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흥에 사는 조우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상시 당하고 또 무좀 이런 습진 이런 게 있었는데요. 작년 십이월에 어, 어떤 지인을 통해 가지고 어, 이 제품을 전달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뭔지는 제가 처음에는 몰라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피엠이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먹다가 보니까 지금 한 사 개월째 지금 먹었습니다. 근데 현재는 당을, 당약을 안 먹고 있고요. 예전에 당은 평균적으로 밥을 안 먹고 공복이 돼도, 어, 백구십오, 이백, 많게는 사백까지도 이렇게 올라갔었어요. 근데 그 후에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 더 많이 올라갔고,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당화 혈소가 칠이 넘는다고 그 당약 중에 이제 좀 강한 것을 많이 써서 제가 그걸 먹다가 이 제품을 먹으면서 어느 순간에 이제 당약을 안 먹-, 안 먹게 됐고, 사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제가 재보니까, 어, 식사를 하고 두 시간 후에 쟀어요. 그랬더니 백이십사, 그리고 평상시 잴 때는, 어, 백십도 나오고 백이십도 나오고 백오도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은 약을 안 먹으면서도 당 조절을 잘하고 있어요. 그리고 잠도 잘 자고 또 그 어렵다는 무좀과 습진이 없어졌습니다. 또 이렇게 모든 것을 이렇게 자꾸 먹다가 보니까 저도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지금 하, 하고 있는 거고, 어, 먹는 거는 이렇게 먹습니다. 아침에 파워 칵테일이라는 거하고 액티바이저 요걸 먹고요. 그 다음에 점심 때는 이걸 한 잔을 먹습니다. 그럼 피곤한 것도 없고, 저녁에 잘 때는 이걸 먹고, 이걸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먹다가 보니까 좋아진 것을, 어, 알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먹은 거는 이제 삼 개월 먹고, 어, 좋아진 걸 느꼈고, 지금은 계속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랑하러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